자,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삭개오 알죠? 삭개오. 뭐 어디 물 가가지고 목사님, 저 엄마 나 오늘 이거 아이폰 살게요. 뭐 저 이거 마스크 살게요. 뭐 이게 아니잖아요. 삭 <laughs> 삭개오. 자, 삭개오가 누구냐면 우리가 머릿속에서 삭개오 하면 뭐가 떠올라? 일단 키 작은 남자. 자, 일단 목사님 여러분한테 깔고 가고 싶은 게 오늘 목사님이 키 작은 사람들에 대한 비하 반언을 하는, 하는 게 아니니까 이미 이해를 하고, 삭개오는 키 작은 사람이고 또 어떤 사람이야? 어떤 기억이 있어 머릿속에? 나무에 올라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뽕나무, 뭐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사람. 그러니까 삭개오라 그러면은 키가 작고 나무에 올라갔다라는 인식이 우리 머릿속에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민태쌤이 잘 읽어줬는데 거기에 삭개오의 신분에 대해서 말해주는 두 가지 단어가 있어요. 하나는 세리장이라는 거고 하나는 부자라는 거예요. 자, 세리라는 게 뭔지는 아마 여러분들 대충 알 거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한테 식민 지배를 당해가지고 로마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각종 세금을 거둡니다. 토지세, 부가가치세, 뭐 종부세 이런저런 세금들을 거두는데 뭐 지금처럼 카카오페이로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경기지역화폐, 부천페이 이런 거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사람을 고용해가지고 다이아 오십만 원 내놔, 휘성 삼십만 원 내놔, 돈을 걷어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금을 가지고 로마 사람들한테 직접 바쳐야 되는 게 이스라엘 당시의 이 조세 제도였어요. 자, 그럼 이 중간에서 세금을 거두고 세금을 바치는 사람이 누구냐? 그게 세리예요, 세리. 그런데 이 세리를 이스라엘 사람 중에 골랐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무슨 일이냐면 내가 내 민족 사람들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이방인한테 줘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세리들이 나쁜 사람들이 뭐였냐면 휘성이가 삼십만 원짜리인데 내가 삼백만 원을 불러. 그래도 삼백만 원을 줘야 돼. 오십만 원인데 오십오만 원 불러. 오만 원 바... 다 무슨 말이냐? 세금을 더 많이 불려가지고 자기의 배를 채우는 게 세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봤을 때 저 새끼 쓰레기다. 완전 진짜 우리 동족이지만 완전 저거 완전 양아치다, 배신자다, 스파이다, 욕먹는 자리가 세리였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굉장히 그냥 호의호식하며 살았죠. 자, 근데 삭개오가 그 세리들 중에서 뭐래? 장이래, 장. 회장이야. 세리 중 회장이에요. 거기다가 삭개오는 부자예요. 병욱이 부자 되고 싶어, 안 되고 싶어? 휘정이 병, 부자 되고 싶어, 안 되고 싶어? 다이 부자 되고 싶어, 안 되고 싶어? 목사님도 부자 되고 싶어요. 나도 부자 되고 싶어. 자, 우리 모두 돈 많으면 좋겠지. 근데 사리 지금 삭개오는 세리장애였다가 부자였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리장, 그 당시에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인생을 굉장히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부자였어요. 높은 대기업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고 사람들이 되게 우와, 그래도 세리장이나 하고 있네, 우러러 보고 있고 나름 거기다가 돈 많은 부자예요. 자, 목사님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할게요. 휘성이 롤모델이 누구예요?
딱히 없는데.
딱히 문병학이라고 해. 다시 희성이 롤모델이 누구야?
<laughs> 문병.
오케이, 막 이런 거. 자, 여러분들의 롤모델이 딱히 없지만 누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의 롤모델 삭개오 어때? 삭개오. 왜냐면 우리도 돈 많고 부자 되고 싶잖아. 그치? 우리도 삭개오처럼 나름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잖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롤모델은 삭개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롤모델 삭개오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그렇게 우리의 롤모델이 될 수도 있었지만 어쨌든 높은 지위에 있고 높은 부자였지만 약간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고민이 있었냐? 목사님이 지난주에 밸런스 게임, 지지난주에 유진이랑 준이가 여기서 목사님이랑 밸런스 게임이란 걸 했어요. 그런데 그때 서울대 입학과 삼성 취업, 서울대 입학 삼성 취업, 하나 둘 셋, 삼성. 서울대 입학 삼성, 삼성, 하나 둘 셋. 자, 다들 삼성. 목사님은 서울대 입학을 꼽았거든요. 자, 근데 이 친구들이 왜 삼성 입학을 꼽, 삼성 취업을 꼽는지 알아요? 서울대부터 다시 시작하면 또 공부해야 되고 또 그 모든 과정을 밟아야 되는데 삼성이라는 우리나라 최고 기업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의 커리어 쌓으면서 지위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다 안정적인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니까 지금 삭개오는 우리의 충분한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거야. 너희 높은 데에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고 싶잖아. 삭개오가 지금 세리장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 있다고. 우리 다 삼성 가가지고 돈 많이 벌고 연금 많이 받고 싶잖아. 삭개오가 지금 최고 부자라고. 자, 그러면 우리의 롤모델은 오늘부터 누구냐면 바로 삭개오가 우리의 롤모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부자, 그런 인기가 많고 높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도 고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목사님은 오늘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라, 또는 부자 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라, 이게 쓰레기다, 나쁜 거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부자 돼야죠. 여러분 열심히 해가지고 인기 많은 사람 되고 열심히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열심히 해서 부자가 되세요. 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이 목사님은 부자가 정말 돼서 병욱이가 목사님 차 안에 뽑아줬으면 좋겠어. 무슨 차 뽑아줄 거야? 만약 돈이 많다, 무슨 차 뽑아줄 거야 목사님한테? 티코. 아, 잠깐, 방송 꺼도 돼. 티코. 어쨌든 목사님한테 부자 돼서 차도 뽑아주고 목사님 살 빼라고 피티도 좀 끊어줘. 이십 배짜리 말고 오십 배짜리 피티도 좀 끊어주고. 얼마나 좋아. 나도 니네 덕을 볼 수 있잖아. 좀 유명해지란 말이야. 너희가 열심히 공부하고 잠도 좀 줄이고 그만 먹고 좀 그만 자고 열심히 살아가지고 공부 못하면은 여러분들이 잘하는 재능을 발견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나름 사회적 지위를 가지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나중에 아, 김희성 옛날에 중고등부 때 내가 가르쳤던 애지. 병욱이 내가 중고등부 때 내가 가르쳤던 애입니다. 목사님 어깨 뽕 좀 늦게 가오 좀 살려달라고. 여러분 잘 사세요. 잘 되세요. 지난주에 지지난주인가 윤수랑 휘성이랑 목사님이랑 있다가 어떻게 하다 티키틱 얘기가 나왔잖아요. 여러분 병욱이도 있었구나. 여러분 티키틱 알죠? 티키틱. 난 사실 티키틱 잘 모르거든. 근데 여러분들 티키틱 좋아하더라고. 티키틱 여러분 은택이 알죠? 은택이. 은택이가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우리 교회 왔었던 거 기억나요? 기억 안 나나? 영상 잘 만드는 은택이로. 그래서 그 은택이가 목사님이랑 되게 친한 동생이거든요. 목사님의 아버지 교회에 출석하고 있던 학생이에요. 근데 그 은택이가 지금 티키틱에서 완전 뭐 유명해져가지고, 그래서 내가 윤수랑 병욱이 앞에서 은택이한테 전화했지. 근데 은택이가 스피커폰 여보세요 이러니까 윤수가 아!
은택님이다, 은택님! 윤수가 영상을 만들고 시작한 게 은택이를 보면서 시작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때 뭔가 어? 내가 그냥 은택이 그냥 평범한 아이인데 얘네들 되게 은택이를 좋아하는구나. 어쨌든 약간 목사님 가오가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되라고 목사님의 가오를 좀 올려달라고 알겠죠? 자, 어쨌든 영상으로 보고 있는 여러분도 삭개오처럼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부자 되기를 목사님이 정말 응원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높은 자리 부자가 되더라도요, 스트레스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대. 사실 돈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으면 내가 돈으로 이것도 해결할 수 있고 예수님 오라 그래, 우리 집 초청할게, 얼마면 돼, 이럴 수 있잖아. 삭개오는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자마자 예수님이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한테 이 문제를 말해야 될 것 같았어. 자, 여기서 부자가 잘못될 수 있는 케이스가 등장합니다. 목사님 여러분이 잘 나가고 부자 되는 거 너무 응원하고 축복해요. 자, 그런데 부자가 되고 잘 나가는 순간 우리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뭐냐면, 삭개오처럼 내 인생에 어떤 해결되지 않는 의문점이 하나 생겼을 때 그 의문을 내가 가진 돈과 내가 가진 관계와 내가 가진 인기를 가지고 그 인생의 어려움들을 해결하려 그러면 그건 그때부터 잘못된 부자, 잘못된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예요. 즉 삭개오는 지금 돈도 많고 가진 것도 많고 아무것도 없을 만큼 다 가지고 있었지만 인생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 어? 이거 예수님한테 한번 가봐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이번 주에 정말 충격받은 것 중 하나, 여러분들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랜선 라이프인가 거기에 나온 비글 부부 아나요? 혹시 얘기 들었어요? 우리 비글 부부 하준 파파 하준 맘이라고 여러분들 아마 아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목사님 여러분한테 처음 얘기하는 거지만 하준 파파를 목사님이 섭외하기 위해서 디엠을 보낸 적도 있었어요. 우리 꿈마을 다락방에 섭외를 해보려고 최근에. 근데 물론 이제 씹혔죠. 자, 그런데 그 하준 파파 하준 마마 그 어머니께서 최근에 육 개월 된 아들이 갑자기 갑자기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됐어요. 그분들이 굉장히 신앙적으로 뜨거우신 분들이거든요. 영상에도 많이 이미 등장했잖아요. 그쵸? 근데 그 육 개월 된 아들이 정말 안타깝지만 갑작스럽게 죽어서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됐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누가 그걸 예측했겠어요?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둘째 아들이 태어나서 즐거워하고 행복했는데 갑자기 그 아이가 무슨 사고도 아니고 심장마비로 갑자기 하늘나라로 갔어요. 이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아무리 유명한 사람들, 유튜브 팔로워가 많고 인스타그램 뭐 이런 것들이 많고 뭐 돈이 많고 가진 게 많아도요, 갑작스럽게 우리 인생에 고난들이 닥친단 말이야. 지금 삭개오도 그런 위치와 돈이 많았지만 어떤 고민이 있었어요. 그때 삭개오는 어떤 결정을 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한번 만나봐야겠다. 내가 가진 돈으로 내가 가진 로마의 인맥들을 빼가지고 이 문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한번 만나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삭개오가 들었던 거야. 그래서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러 갔는데 문제가 뭐야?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있으니까 키 작은 삭개오는 이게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점프를 하든지 또 다른 방법. 삭개오 머리 쓴 게 내가 먼저 미친 듯이 앞으로 뛰어가야겠다. 먼저 앞에 가서 예수님이 오는 길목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미친 듯이 앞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뭐 삭개오만 뛰어오나? 다른 사람들도 다 뛰어왔잖아. 삭개오가 그때 어떻게? 아이씨, 안 되겠네. 어떻게 하지? 아, 여기 보니까 나무가 하나 있는 거야. 나무에라도 올라가야겠다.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나무에 올라가가지고 예수님을 쳐다봅니다. 자, 이 이야기가 사실 굉장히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 생각해봐. 니네가 만약 삼성 기업의 임원이야. 그리고 니네가 임원이라는 거, 잘 나가는 사람이라는 거 동네 사람들, 부천 사람들 다 알고 있어. 거기다가 니네 부자야. 다 알고 있어. 근데 그 부자가 갑자기 미친 듯이 막 뛰어다녀. 어디론가. 체면도 없이. 오씨, 미친 듯이 뛰어다녀. 거기다가 마지막 결정타가 뭐야? 아무도 나무에는 안 올라가는데 이 부자 삼성 이재용 회장이 갑자기 나무에 올라갔다 생각을 해보라고요. 어? 막 어씨 올라가가지고 예수님 여기요. 이거는 정말 사회적인 자기의 모든 체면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정말 정말 만나고 싶었던 삭개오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에 양반이랑 이 천민들을 어떻게 구분했는지 알아요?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딱 에헴, 딱 줄담배 딱 물고 에헴, 딱 이거 삭가 쓰고 에헴, 비가 오더라도 나는 갈 길을 걸어갑니다. 음. 양반들은요, 비가 오더라도 절대 안 뛰어다닙니다. 그냥 그대로 맞고 집으로 와요. 그런데 천민들은 비가 오면 오씨 내 집신 어떡하냐? 미친듯이 뛰어가는 거야. 이렇게 사람을 구분했대요. 자, 삭개오가 지금 어떻게 보면 양반의 입장이고 잘 나가는 입장인데 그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뭐길래 그 잘 나가던 높은 사람이 미친 듯이 동네를 막 뛰어다니면서 심지어 나무까지 올라가서 그러냐고. 그런 어떤 자기 인생에 온 찾아온 현타에 대해서 내가 가진 어떤 것들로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예수님이라는 사람을 내가 진짜 내 모든 자존심 다 내려놓고 한번 만나봐야겠다. 그렇게라도 해서 내가 눈에 좀 띄어야겠다. 만나봐야겠다라는 열심이 삭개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잖아요. 목사님은 여러분에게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볼까요? 삭개오처럼, 자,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
삭개오처럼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 자존심을 내려놓자.
자존심을 내려놓자. 여러분, 자존심 가지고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진짜로 그래요. 자존심 내려놔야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가 예수님 때문에 해결될 수 있어요. 다른 하나 한번 따라해볼까? 내가 부자더라도 예수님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내가 부자더라도 예수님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여러분, 돈이 우리가 지금 사실 많아 본 적이 없어서 부자의 이야기를 잘 할 수 없지만 돈만 조금 있어도요, 사실 이게 게을러진단 말이야, 사람이. 이걸로 해결하려고 그러고 찔러주려고 그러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고. 그런데 돈이 우리가 없어 봐서 아직은 잘 모르지만 돈이 많아지면요, 예수님 생각이 안 난다 그래요. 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나중에 돈 많은 사람, 인플루언서, 유명한 사람이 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인기와 돈과 재력과 다른 관계들을 가지고 인생의 현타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했을 때 여러분들이 부자인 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명한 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부자라고 욕먹는 게 아니에요. 부자지만 자기가 가진 부를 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욕을 먹는 거죠. 자, 우리 모두 오늘 말씀처럼 삭개오처럼 신앙생활 할 때 자존심 내세우지 맙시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잘 나가고 아무리 유명하고 아무리 가진 게 많을지 할지라도 내 인생의 문제들은 예수님한테만 가져가서 해결하려고 노력합시다. 이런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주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늘쌤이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우리 임원들, 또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오십 명의 사람들도 다 이런 열심을 가지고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있다고 목사님은 믿어요. 여러분이 그런 예수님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만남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이 잘 해결되고 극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목사님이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제 인생에 삭개오의 지위에 대해서, 삭개오의 명성과 부에 대해서 어, 저도 참 많이 부럽고 그런 인생을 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삭개오가 부자라고 그래서 높은 자리에 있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존심 다 내려놓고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했던 그 삭개오의 열심을 부러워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 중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에 생각지도 않은 어려움과 눈물과 바람이 우리를 계속 몰아칠 때에 내가 가진 것들로, 내가 가진 부와 내가 가진 명성과 내가 가진 지식과 내가 가진 관계들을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삭개오처럼 모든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서라도 예수님만이 나의 이 현타를, 예수님만이 나의 이 눈물을, 예수님만이 나의 이 고민을 해결할 수 있겠구나, 예수님께로 그 문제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